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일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백구십일 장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는 어, 때로는 이해하기가 어, 또 쉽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그 구조를 좀 살펴볼 때 조금 더 이해를 또 쉽게 할 수가 있는데요. 히브리서 일 장에서 십 장까지의 내용은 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구약의 예언자나 선지자들에게 말한 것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구약의 자, 제사가 다 예수이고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얻게 되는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십 장까지를 쭉 이야기하면서요. 그 구약에 담겨져 있던 모든 제사의 의미들, 성전의 의미들, 제사장의 의미들이 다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가? 예수를 가리킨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 장 말미에 어떻게 마무리를 하는가 보면은 삼십육 절에 이런 말씀을 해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다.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기 때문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면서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이러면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 독자들을 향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약속하신 것, 그리고 오실 이, 이 모든 것 약속의 실체이신 예수를 가리키는 말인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라고 하는 이 성도는 뒤로 물러가 멸망한 자가 아니라고 하는 것. 이 뒤로 물러간다고 하는 것은 어, 단순한 이 후진이 아니라 율법으로 다시금 돌아가 멸망할 자가 아니라는 의미인 것이죠. 그리고 의인은 어, 이 어, 율법의 이 완성으로 오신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게 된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게 십 장의 말미까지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장에서는 율법이 아닌 믿음에, 이, 에, 믿음에 의해서 이끌려갔던 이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선진들을 이렇게 부가적으로 이 예를 드는 것이죠. 그래서 쭉 열거하고 십 장 말미의 내용이 어디로 연결되는가 하면은 십이 장 오늘 일 절로 연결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었는데, 그러면서 십이 장 일 절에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지금 십일 장에 예를 들은 걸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되는가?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한 분인가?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우리가 그 예수를 바라보며 우리 신앙의 경주를 우리가 아, 끝까지 경주하자, 이렇게 격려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이, 어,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렇게 아침에 예배를 드리는 이러한 이 모습이 신앙의 경주를 하기 위해서 예수를 바라보는 이 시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는 것, 우리가 빌립보서에서도 잘 보여주고 있어요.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거기에서도 보면은, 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한다는 얘기예요. 오직 한 일, 이건 뒤에 있는 일이거든요. 내가 그동안 사도 바울이 이, 이, 이전에 어떤 일을 했었는가, 뒤에 있었던 일들, 그것은 율법을 따라 행했던 일들을 어, 사도 바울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만나보니 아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을 깊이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예, 이젠 뒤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이젠 그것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가야 된다. 그것을 어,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해서 나는 달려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십일 장에서 믿음의 경주를 한 이 선진들을 쭉 나열하면서 다시금 이렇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라고 이렇게 신앙의 경주를 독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어, 구약에 지금 언급된 이 믿음의 사람들, 그 사람들을 어떻게 이끌었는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믿음이, 하나님의 그 미쁘심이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가셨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어, 믿음이, 그래서 모든 그 신앙의 경주를 하면서 고백하는 것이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자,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이며 그분을 바라보자. 아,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사셨는가를 우리가, 어, 오늘 여기서 보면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 그리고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면서 인내하시는 하심을 통해서 시-, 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믿음의 주여 완성자인 믿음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 하나님을 그 신뢰하는 그 믿는 믿음에 이끌려서 자신이 어떠한 존재였는가. 원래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럼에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자기를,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는데 어디까지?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그, 어, 우리 주님께서 낮추셨지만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무엇을 바라본 것일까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본 것이죠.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라는 것을 알고, 그래서 우리 이 세상에 있는 즐거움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그 하나님의 약속하신 진정한 이 평안, 안식, 그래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는 아들이 되는 것, 그 즐거움을 바라보면서 참고 견디셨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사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우리의 즐거움, 세상의 즐거움, 우리의 기쁨, 세상의 기쁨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갈 때가 많이 있죠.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는 믿음으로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위의 것들을 바라보면서 이 아래를 향해서 시선을 머물러 있었던 그 시선을 돌려서 이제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참된 안식, 평안과 은혜를 바라보라고 이렇게 믿음의 경주를 독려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이 한 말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신앙의 경주를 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가 이 모든 것이 예수 안에서 우리가 어, 이 해결이 되는데요. 그 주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우리를 그동안 얽어매고 있는, 그리고 우리가 정말 주님을 향해서 바라보고 달려가야 하는데 우리를 자꾸 이 신앙의 경주를 방해하는 이 무거운 것들이 있는 것이죠. 얽매이는 이런 것들, 예수를 바라보는 가운데 어떻게 해요? 이 무거운 짐들이 이 풀려지는 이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고 이제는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경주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존 번연의 천로 역정에 보면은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늘 이 짐을 지고 다니다가 그리스도 앞에서 거기에서 내려놓게 되는 것, 거기에서 이렇게 풀려지는 그러한 이 장면도 있게 되는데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우리가 그동안 우리를 그동안 얽어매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거기에서 벗어버리고 이제는 아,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달려가자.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는 것 자체가 은혜이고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기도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시편 일 편에서도 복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가는 것, 이것이 복된 자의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요, 오늘도 믿음의 경주를 하시는 우리 모두가 모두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가는 이 시간, 단거리 경주가 아니죠. 장거리입니다. 그래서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인내가, 인내로 경주하면서 우리가 그 주님, 그 표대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리고 언약, 약속을 우리가 의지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하시고 여러분에게 또 지혜도 또 명철도 또 모든 하나님의 예비하신 것을 오늘도 충만히 내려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바라보십시다. 우리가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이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함께 통으로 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오늘도 예배자로 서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그 신앙의 모든 그 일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앞, 우리를 앞서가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은총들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먼저 우리의 신앙의 소위를 돌아보면서 믿음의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 무거운 것들, 얽매이기 쉬운 것들이 무엇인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그 문제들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서 그 주님 앞에 우리가 해결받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귀한 이 하루의 날 하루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마음과 그들의 이 생각과 뜻과 그 의지들을 우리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특별히 우리에게 눌려있는 그러한 이 부분들이 있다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거기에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이 자유로워지게 하여 오직 주님 안에서 우리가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신앙의 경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고 지금 말씀하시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귀한 은혜에 동참하면서 오늘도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형제들, 자매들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고 오늘도 그 모든 이 삶의 자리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주님을 사모하는 가운데 기도의 입술을 열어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올려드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 약속하신 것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경주를 힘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입회를 맡은 우리 참 이, 어, 우리 학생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켜주시기를 원하옵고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 정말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경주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늘 기도하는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부모님들의 마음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 중보로 또 기도하는 우리, 어, 우리 성도들을 주님께서 사랑하시고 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학교 어린이들과 중고등부 또 청년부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잘 준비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다음 세대들의 이 신앙의 그 모든 이 전승들 그리고 계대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러한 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 교회 우리 다음 세대들이 더욱더 믿음으로 잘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 먼저 믿은 장년들이 하나님 앞에 먼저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법들을 먼저 우리가 본을 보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이끌어 주셨던 이 믿음의 선진들을 바라보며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에 아멘으로 순종하며 우리가 믿음을 경주해 가는 그런 귀한 우리 프라하벧엘교회 장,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가정 가정들을 사랑해 주시고 주님을 섬기는 가운데 아버지 아름다운 이 가정의 화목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부부간의 그 사랑이 더욱 돈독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부모와 자녀 간의 이 귀한 관계들이 정말 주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과 삶이 괴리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잘 녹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우리의 삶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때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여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간절한 그 소원하는 바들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세상에서의 우리의 모든 잘 나가기 위한 아버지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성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의 우리의 모든 삶의 목표가 아름답게 세워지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언약들을 의식하고 또한 어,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경주를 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그 걸음걸음을 보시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이여, 언제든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행하든지 하나님의 영광, 우리가 그 초점을 맞추고 푯대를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들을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아버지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들이 약한 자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함께 우리가 부지런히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오는 우리 성도들이 더욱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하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프라하벧엘교회에 나아갈 방향들을 주님께서 깨우쳐 주시고 함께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는 자, 그리고 복음의 증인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은혜 받은 자로 주의 이름을 증거하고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증거하는 참으로 주님의 그 귀한 손길들, 발길들, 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유월 오일 우리가 우크라이나 난민을 우리가 또 주의 복음을 들고 나아가고자 합니다. 많은 돈 부족합니다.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아버지 필요한 부분들 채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사 아버지 복음의 그 메시지를 선포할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들을 수 있는 자 귀가 열려지게 하여 복음을 아버지 듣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이제 또 말씀을 선포할 때 짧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참된 복음이 선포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프라하벧엘 공동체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이 아버지 하나님 너무 심한 우리 성도들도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주여 혈루병 걸렸던 여인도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질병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능력의 주님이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치유하여 주옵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가운데서도 낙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그리고 여호와 라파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은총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그리고 우리의 모든 상실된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시금 살아갈 소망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또 살아갈 길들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아버지 직장을 구하는 자라 또한 아버지 하나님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그러한 이 부분들 하나님께서 새롭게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소망이 없었던 자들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시고 참된 창조자 하나님을 기억하며 또한 경험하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프라하벧엘 교회가 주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며 은혜로 충만하며 서로 사랑의 띠로 묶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악한 아버지 하나님 귀계의 그 모든 이 사탄의 그러한 이 띠에 넘어가지 않게 해주시고 말씀으로 든든히 서가는 우리 프라하벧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